지금 보시는 제품은 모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인기 있는 무선 이어폰입니다. 먼저 앵커 사운드코어 리버티 5입니다. Active Noise Cancelling 3.0이 적용된 모델이에요. 주변 소음을 단계적으로 줄여줘서 지하철이나 버스에서도 음악에 집중하기 좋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케이스 포함 최대 48시간 사용 가능하고 장시간 사용해도 배터리 걱정이 적습니다. 음질은 저음이 단단하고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사운드가 특징입니다. 다음은 QCY Crossky C50입니다. 귀를 막지 않는 open ear 방식이에요. 클립온 구조라 착용감이 가볍고 러닝이나 운동할 때 특히 편합니다. 블루투스 6.0 지원으로 연결이 안정적이고 4마이크 AI 통화 노이즈 제거도 들어갔습니다. 주변 소리를 들으면서도 통화 음성은 또렷하게 전달됩니다. 배터리는 최대 35시간으로 일상용 스포츠 이어폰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마지막은 Lenovo ERAZER X9입니다. OWS 방식의 스포츠 오픈 이어폰이에요. 강력한 사운드를 강조한 모델로 운동 중에도 박력 있는 음색을 들려줍니다. 마이크 소음 감소 기능과 생활 방수 설계로 야외 사용에 적합합니다. 귀 압박이 적어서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덜합니다. 노이즈 캔슬링 중심이면 앵커, 가벼운 착용감이면 QCY, 운동용 강한 사운드를 원하면 Lenovo ERAZER X9이 잘 맞습니다. 제품 구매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알리익스프레스 꿀템들 계속해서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